안녕하세요, 선생님.
네, 안녕하세요.
네, 이번에는 타고난 복을 활용하는 방법이거든요.
음, 음, 음,
네, 가정은 누구에게나 복 하나는 타고난다 라는 가정하에 어,
음, 음. 복을 타고난 사람들이 있습니다.
음, 음,
예, 남들은 3번, 4번, 5번 떨어지는 시험도 그냥 보기만 하면은 또 이렇게 붙고 붙고 하는 분들이 있거든요.
네, 있어요.
그리고 사업도 <laughs> 하면은 그냥 또 돼요.
음, 음, 사기만 하면,
희한하게. 또 부동산도 문서를 사기만 하면은 꼭 혜택을 보는 문서를 사시는 분들이 있어요.
음,
예. 그러니까 그런 분들은 어떻게 보면은 이제 복을 타고난 거지요.
음,
근데 이 복을 자기가 이제 계속 지켜나가야 되잖아요.
어,
그러려면은 자기가 조금 생각했던 것보다도 좀 많이 들어왔다고 생각을 하면은 또 사람 입장에서는 또 막 쓸 수가 있잖아요.
음, 네.
또 근데 그런 부분들을 더 조금 더 세밀하게 또 재투자를 하고 재투자를 하고, 그건 사람의 노력이잖아요.
복을 지키는 건 사람의 노력이다.
노력이잖아요. 예, 내가 뭔가 이제 부동산 문서를 잡았는데 잡기만 하면은 희한하게 돈 되는 문서를 잡았잖아요.
음,
근데 여기에서 자기가 아, 정말로 이거를 잘 지키면서 또 다른 큰 문서를 잡고 이러면 부가 쌓이는 거고, 요럴 때마다 내가 뭐 이거를 또 사람이 노력 안 하고 또 이렇게 흥청망청하다 보면 또 지킬 수가 없는 거잖아요.
음, 음,
그래서 그런 분들은 아, 이런 운이 나한테 있는 만큼 나도 좀 더 이 운을 관리하기 위해서 뭔가 새로운 공부도 하고 노력을 해야 되겠구나, 마음을 좀 먹으셔야죠.
음,
나는 뭐 이런 운이 있어. 보니까 이런 운이 있는 것 같아. 그러다가 또 운대로 안 갈 수가 있거든요. 똑같잖아요. 우리 로또 당첨된 사람들도 뭔가 그 사람 사주팔자에 로또가 당첨될 만한 운이 있었겠죠.
음,
예? 근데 그거를 지킨 사람이 과연 몇 명이나 있겠어요. 그쵸?
음.
그거는 사람들이 노력을 안 했다는 얘기니까, 나한테 타고난 운이 있어서 남들에 비해서 뭔가 수월하게 가시는 분들은 좀 좋은 일 좀 하세요.
좋은 일.
네.
좋은 일 어떤 음, 음,
네, 어려운 사람들 좀 많이 좀 도와주세요. 정말 그 복이 내 자식 때 내려가는 거는 확실해요. 예, 거기서 또 복을 받아요.
음, 음,
그래서 생각지도 않았던 어떤 나에게 큰 금전의 운이나 뭔가 이런 것들이 계속 쌓여가는 사람들은 어려운 좀 사람들 좀 돌봐주고 살아가라, 이런 얘기 하고 싶어요.
음,
그러면은 더 큰 재운이 들어올 거예요. 재물운이.
음.
네.
그러면 결국엔 재물운도 키울 수 있는 거네요.
키울 수 있죠.
음,
네. 저는 뜻하지 않게 돈을 많이 벌었다는 사람이 있으면은 좋은 일 하는데 조금 일부 쓰세요라는 얘기를 꼭 하게 됩니다. 예.
음,
왜냐? 그 사람을 나중에 또 밑에 후손을 위해서, 당장에는 본인이 나가는 것 같아도 그게 아니거든요.
음, 음,
나중을 생각하면 훨씬 더 많은 것들이 돌아오거든요.
음, 음,
그리고 또 남을 위해 또 도와줬을 때 너무 좋잖아요. 너무 좋지 않아요.
그렇죠. 근데 이게 이런 말씀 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요.
음, 음,
내가 그렇게 벌면 하지.
그렇죠.
근데 막상 되면 안 한 그런 상황들을 많이 봤거든요.
예, 그러니까 제가 얘기하는 거는 정말 힘들게 살았다가 어쩌다가 이제 조금 내가 조금 이제 먹고 살게 된 거야. 돈을 좀 벌었어요.
음, 네.
뭐 그런 분들한테 해당되는 얘기가 아니라 뭘 할 때마다 이렇게 잘 되는 분들이 있어요.
음,
그런 분들한테 이야기가 해당되는 거고, 굉장히 어려웠다가 내가 정말로 때가 돼서 내게 어떤 재물도 생기고 뭐도 생기고 했을 때는 그때는 또 그 사람은 또 그거에 맞게끔 또 계획을 또 세우셔야 되겠죠.
음, 음.
음,
그러니까 이게 이제 선생님께서 항상 강조해 오시는 마음 공부.
음, 네.
결국 다시 또 마음 공부로 오게 되네요.
음.
어쩔 수 없이. 아, 이게 거의 이게 네.
근데 이게 진리거든요. 이거는 진리입니다. 어쩔 수가 없어요.
음,
다른 거는 없더라고요. 예, 이렇게 쭉 오랜 시간 기도를 하고 수행을 하면서 제가 느낀 바는 결국은 하나더라고요.
음, 네.
요거 하나. 예, 그래서 있는 것만 얘기해야죠.
음,
없는 사실은 얘기 못하니까 다시 돌아서 또 마음 공부를 했습니다.
음, 음.
예. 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, 선생님.